거지를 무시하지 마! 상극 시작할게요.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국어를 하고 있는 거지. 거지잖아.
님, 거지세요? 네. 이거라도 드릴게요. 헉! 나무늘보잖아.
이 나무늘보는 제가 상극 시작하기 전 준 것입니다.
진짜 주는 건가? 설마, 에이, 설마 자랑이겠지. 진짜 저걸 주겠. 후월.
신나하는 거지 미호.
감사합니다. 나무늘보 받았다. 으아! 으악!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여기 차리시고 가시면 어떡해요? 차리시면 어떡해요? 10, 10, 네! 네! 거, 지, 에, 우, 요. 네, 거지예요. 진짜 너무해. 아무도 나에게 주지 않고. 진짜 불쌍해.
어. 아, 뭔가, 아, 진짜, 말해봐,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 발딱발딱 뛰다가서 오들오들 내 마음 뒷년이 그들도리도도기. 아이, 맨날 이렇게 노래를 중얼중얼 하는 것도 진짜 지겨워. 아, 난 왜 거지인 걸까? 왜 난 거지로 태어난 걸까? 난 부자인데 왜 거지로 태어난 것일까? 나도 부자 되고 싶다고. 나 너무 슬퍼. 뭐 나를 그렇게 도와줄 사람도 어차피 없을 텐데. 크크크크크. 어, 뭐야? 아, 거지잖아. 어? 저기. 아니, 저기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여기로 하자. 아, 뭐야. 잠시만. 아! <laughs> 아, 잠시만! 아! 아, 나 집에서 나갈 거야. 나 부수고. 아, 아, 뭐야? 거지? 에이. 쯧쯧. 냄새나. 어휴. 응? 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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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거지? 거진데 부자 옷은? 키. 뭐? 나 부잔데? 아, 뭐야, 저 부자. 아니, 거지잖아. 찐찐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더러워. 예? 와, 차에 부딪힐 뻔했어. 와, 잠시만. 와, 잠시만. 와. 아! 아! 나 부잔데. 야! 나 부자라고. 나 부자야. 나 거지 아니야. 나 부자라고. 야, 이 녀석아! 야, 이 거지야! 야! 그럴까? 자, 여기 있어. 드래곤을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호하하하하하. 됐냐?
난 기차도 있어, 이 녀석아. 슈퍼카도 있고, 호버보드도 있고, 이 차도 있고, 꽃차도 있고, 그래, 이거 서커스차도 있고, 머슬차도 있어, 이 녀석아. 그래서 부자는 거지라고 취급해. 야, 이 녀석아! 야! 나 부자야! 어디서? 아, 세상에서 비싸서 좋다. 기차까지? 그래, 기차 있어. 이거 있고, 바나나차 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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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보드까지 있어, 이 녀석아. 야, 넌 딸랑 그거밖에 없냐? 나는 젖소까지 있어. 젖소 우유로 맨날 먹고 살아, 나는. 아니, 나 음식 봐봐, 어? 음식 이 정도나 있어, 어? 이 정도 봐, 이거 봐, 어? 어? 거지 맨날 음식밖에 안 받아, 거의. 야, 이 녀석아. 어디서 나한테, 후, 쭈끄쭈끄쭈끄. 자, 여러분. <laughs> 이렇게 상극을 해봤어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꾹. 안녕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지금까지 상극에 출연해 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합니다. 애들 다 박수 치네? 그럼 나도 박수 쳐야지. 아, 얘는 춤추니까 그럼 나도 이렇게 춤춰야지. 박스를 치워야 되겠다. 박스를 치우고, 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려요. 그러면 우리 드래곤아 나와라. 자, 우리 부자 세상으로 가자.